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자, 찾으셨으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어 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느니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십시오 라고 찬양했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그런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만져주시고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또 가장 부족한 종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부족한 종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교회와 성도들을 온전히 섬기, 섬기며 함께 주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가도록 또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자, 평안들 하셨습니까? 자, 조금 인사들을 조금 할까요? 좀 옆분들과 잠시 인사를 좀 하겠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좀 물어볼게요. 네. 아멘. 자, 이제 골로새서는 이제 저희가 언젠가 한번 전체를 이제 강해로 어, 한번 설교할 것을 또 어, 기약하고, 오늘은 어, 계속 우리가 몇 주 동안 살펴보는 어, 이 세상 속에서의 크리스찬은 어떠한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가라는 커다란 주제와 맥락을 가지고 오늘 고난과 설렘의 패러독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으로 살아갑니다. 그 논리 속 그 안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계속 공부해 나가는 과정을 겪고 있어요. 도전과 성취라는 공식의 틀 속에서 더 많은 비전과 야망을 가지고 도전해서 더 많은 성취를 얻어내는 자들을 성공한 자들로 세상은 규명하고, 그렇지 못하는 자들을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구분하는 세상 속에서 이런 세상의 일부로 살아가라는 수많은 유혹과 요구들 속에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누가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면 염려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크리스천은 세상을 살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몇 가지 변화를 겪습니다. 맨 처음 겪게 되는 것은 세상과의 부딪힘입니다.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신앙을 가지고 나서 그래서 대립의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게 돼요. 세상을, 이 세상을 크리스찬은 함께, 함께 할 수 없는 곳으로 규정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세상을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쳐요. 너는 왜 크리스찬이면서 그런 장소에 갔어? 너는 왜 크리스찬이면서 그런 행동을 했어? 이런 얘기들 들어보셨죠, 여러분? 네, 저도 너무도 많이 들어봤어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도 잘 하지 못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본단 말이에요. 또 넘어지고 자기도 늘 세상을 사랑하면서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한 회개를 반복하고 반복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시각은 구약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구약, 어, 오래된 약속, 신약, 새로운 약속. 그러니까 구약이 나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구약을 거쳐야 신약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알긴 아는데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을 통해 신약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부정하면 그것은 기독교가 아닌 세상의 다른 종교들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자, 이제 이 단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거듭남을 경험하게 된 사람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게 되는데, 그것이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눠드린 거 보시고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바울은 이 세상을 대립하고 크리스찬들이 각을 세우고 피해야 할 곳이 아닌 그들을 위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기 위해 크리스찬인 우리가 수고해야 할 대상으로 세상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거듭난 크리스찬들에게 이 세상은 피하고 멀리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야 되는 장소, 그것을 위해 내가 일하고 수고해야 하는 장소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고 안 하고 그것과 상관없이 또 어떤 장소에 가고 안 하고 가고 말고의 문제를 벗어나 내가 서 있는 곳이 어떤 곳이든 상관없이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어떠한 종류의 사람이든 상관없이 그들을 나의 삶의 모든 것으로 감싸 안아서 그들을 위해 산고의 기간을 참아내고 그 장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일에 자신의 삶을 들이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좀 더 진보하고 화려한 도시를 동경합니다. 아이오와에 여기 뭐 이제 이 년 이상 계신 분들 또 심지어는 뭐 오 년 이상 계신 분들 계셔요. 학생들 이곳에 있다 보면 뭐 처음에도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곳을 빠져나가야 할 곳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히려 계시다 보면. 그리고 더 큰 도시를 동경하죠. 빨리 이 시골을 벗어나고 싶습니다. 그래요. 다운타운이라고 해서 거창한 마음 가지고 운전하고 한번 돌면 십 분이면 끝나죠. 다운타운. 좀 더 외곽으로 나가면 뭐가 있나 끝없는 옥수수밭입니다. 무섭기까지 해요. 어떤 분은 전에 스트레스 풀려고 드라이브 나갔다가 더 우울해져서 돌아왔습니다. 그런 분들도 계셔요. 여기보다 더 큰 주인 오하이오가 있습니다. 거기서 천재지변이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자주 나죠. 크다 보니까 사고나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이 느닷없이 전화를 하셔요. 오하이오에서 재난이 났다는데 괜찮냐고. 여기는 아이오와입니다. 말씀드리죠. 작은 도시예요. 왜 사람들이 큰 도시를 동경할까요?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고 먹고 즐길 수 있고 또 그런 편리라는 인프라스트럭처가 잘 갖추어 있기 때문일 거예요. 인간은 진보, 발전이라는 것에서 상대적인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왜 상대적이라는 말을 사용했냐 하면 여러분, 누군가는 그 안에서 평안을 느끼는 데 반해서 누군가는 그 진보 위에서 상실감으로 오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다른 이들을 피해서 유리방황하던 가인이 다른 사람들을 짓밟아서 성을 쌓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붙여 에녹성이라고 명명하고 그 안에서 상대적인 안정감을 찾으려 했던 것과 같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문명이 다른 이들을 때려 죽여 자기의 명성을 세워간 곳 그 위에 서 있음을 이야기해요.
초기 문명의 형성을 이야기하는 창세기 사 장부터 오 장까지를 통해 살펴본 것이 바로 그런 내용들입니다. 각 나라들마다 법규를 살펴보면 법규의 이름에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법규들을 볼 수 있어요. 미국에는 Amber Alert이라는 것이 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것은 엠버 경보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에요. 이제 여러분들도 경험하실 것인데 셀 폰으로 갑자기 사이렌이 막 옵니다. 그리고 Amber Alert, Amber Alert 이렇게 떠요. 이것은 어린아이의 유괴가 신고되었을 때 경찰이 경보를 발령하면 해당 지역의 티비나 라디오 모든 전파 매체는 방송을 중단하고 이 납치 사실을 즉각 실시간으로 보도하고 고속도로 주요 도로에 설치되어 있는 전광판을 통해서 납치된 아이의 인상착의, 수배 차량의 차종, 차량 번호, 색깔 등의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제 그런 시스템들을 여기 계시다 보면 받아보셨거나 이제 앞으로 받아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잔인한 범죄로부터 아이들을 지키고 혹시 유괴를 당했더라도 신속히 범인을 잡고 아이들을 살은, 살아서 부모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의도에서 만들어진 이 사회가 만들어내는 악의 한 부분을 막고 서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늘 그렇듯 이런 법이 만들어지는 것은 누군가의 희생이 있은 후에요. 이 법 역시 천구백구십육 년 아홉 살 되었던 소녀 엠버 해거먼이라는 소녀가 미국 텍사스주에서 유괴되어서 잔인하게 살해된 이후 만들어진 법이에요. 한국에도 이런 법들이 있습니다. 예진, 혜진, 예슬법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천팔 년에 제정된 이 법은 십삼 세 미만 아동 성폭행 및 살인 시 사형 무기징역에 처하는 것을 내용으로 담고 있어요. 이 법 역시 이천칠 년도 안양에서 일어난 열한 살 이혜진, 아홉 살 우예슬 아이들에게 범해진 끔찍한 사건 뒤에 만들어진 법이에요. 이와 비슷한 법이 미국에서는 제시카 법이라고 있고 또 그 외에 계속해서 만들어진 한국의 법령들은 조두순법, 또 그 외에 다른 종류지만 유병언법, 이런 법들이 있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좀 더 진보되고 안정화된 문명 아래 있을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생겨난 안전장치의 보호망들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그 보호망 위에 있거든요. 그런데 많은 경우 이런 안전장치들을, 안전장치들은 누군가 처절히 희생된 그 희생을 양분으로 빨아들여서 생겨난 것들입니다. 누군가가 강자의, 약탈자의, 압제자의 폭력의 희생양이 되어 짓밟혀진 곳에 꽃으로 피어나게 된 것이에요. 우리는 그 안에서 좀 더 안전을 누리고 고상하고 좀 더 진보했다는 삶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들의 이름이 이런 안전장치 망들의 이름에 우리의 이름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우리가 그 처절함을 실제적으로 살갑게 느끼지 못할 뿐이지 누군가는 그 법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가슴을 부여쥐고 살아가고 있을 거예요. 문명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현재 잘 살고 있는 강대국들을 한번 보십시오. 손가락 안에 들고 있는 강대국들. 대부분 전쟁의 주범국들입니다. 가장 발달한 의학들 대부분의 진보가 전쟁 유발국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어요. 무자비한 생체 실험들, 전쟁을 유발했던 나라의 기술이 가장 진보하고 발달해 있고 그 진보된 기술을 바탕으로 가장 잘 살고 있어요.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독일, 일본, 우리가 타는 자동차 대부분이 이 나라 것들이죠. 의료기기 대부분 좋은 의료기기들은 독일제입니다. 아주 심지어는 작은 거 하나는. 저도 예전에 colostomy bag을 갖고 다닐 때 독일 것만이 잘 붙어 있었어요. 독일 거를 쓰는 것만. 가인들이 때려 죽인 아벨들의 무덤 위에 이 문명, 이 세상의 문명이 서 있어요. 이 문명 위를 우리가 크리스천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문제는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 세상에서 내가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한 행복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이 세상을 고난만 지고, 짊어지고 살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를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의외로 많습니다. 크리스천으로 살면서 세상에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양보해서 속상하고 참아내면서 금욕하는 자들인가요? 이 세상에서? 라고 물어요. 여러분, 양보하고 희생하고 참아내는 것은 맞는데 여러분들 속상하고 금욕하는 것은 전혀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참아내서 속상한 자들이 아니에요. 참지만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서 그 속 안에는 이 세상의 문명을 동경하고 이 세상 문화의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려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성공을 꿈꾸고 이 세상에서. 거기서 행복을, 이 세상에서 행복을 꺼내고 싶어하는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는 이런 비유를 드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 보화를 발견하고는 돌아가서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이 밭을 샀습니다. 이 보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까지 이 세상에서 자신이 그토록 좋아하고 아끼던 모든 것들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기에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면 이 밭을 발견한 사람이 그 보화를 잘 묻어두고 돌아가서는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습니다. 잘 살펴보면 뭐 이런 부도덕한 사람이 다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정직한 사람이라면 밭에 그런 보화가 숨겨 있다는 사실을 주인에게 말해 주어야 되는 것이 정상 아니겠습니까? 이게 도덕적으로 맞는 거잖아요. 그죠? 예수를 발견한 사람이 어떻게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부도덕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부터 팔 절을 보면 여기에 대한 클루가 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부터 팔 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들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아멘. 잘 보십시오. 다른 사람들은 그 보화를 무엇으로 인식하고 있었다는 말입니까? 건축하고 남은 버린 쓸모없는 돌로 인식한 거예요. 이것이 보화라고 이야기를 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발견되지 못한 사람들은 그것을 무엇으로 보냐 하면 그냥 쓸모없는 돌멩이 조각에 불과한 겁니다. 부딪히고 거치는 돈 하나 안 되는 쓸모없는 돌로 본 것입니다. 이것이 아무리 보화라고 말해도 그것을 보화로 인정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 문명이 만들어내는 상대적인 행복의 요소들만 가지고 그것들만 자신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조건들, 보화들이라고 믿으며 살아가면서 절대적인 행복의 주체이며 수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길에 버려진 돌멩이 취급하시는 거예요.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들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을 입은 어떤 자들은 이 쓸모없는 돌멩이를 보화로 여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금껏 행복의 조건들로 여기던 모든 것들, 세상의 힘과 아름다움, 명예나 내 가치를 증명해가던 그 모든 것들을 무색케 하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그 생명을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들에게 공급하고 계시는 그 예수를 발견하고 그 모든 가치들을 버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성경은 천국을 진주 장사라고 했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진주가 아니라 천국을 진주 장사라고 합니다. 누가 진주 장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은혜 안에 들어와야 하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을 자신의 모든 것을 지불하고 사내시는 겁니다. 진주장사이신 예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사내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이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그 대가가 그분이 모욕받으시고 그분이 침뱉음을 당하시고 하나님이시던 그분의 존엄이 철저히 짓밟히시면서 자신의 몸을 찢기어 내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밭으로 대변되고 있는 이 세상에서 그 희생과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그 보화를 발견한 자들이 자신이, 자신이 주체, 주인이 되어 살아가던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나는 더 이상 주체가 아니군요. 나는 더 이상 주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분을 왕으로 높여드리고 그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서 such a tiny offering compared to Calvary. 내가 이 세상에서 주를 위해 참아내는 모든 것들은 나를 사랑하신 주 예수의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군요 라고 고백하면서 참아내고 인내하며 그럼에도 주를 위해 당하는 그 모든 것으로 인해 성도는 그 안에서 설렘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사랑은 내가 비워지는 것, 내가 불편해지는 것이 있어야 그것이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내가 불편해지는데 내 사랑의 대상이 기뻐하면 나 또한 기쁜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성도는 주 예수를 발견하고 주 예수를 위해 잠시 이 땅에서 스스로가 불편함을 감수하는 자들이고 그 불편함 속에서 설렘과 기쁨을 누리는 자들인 것입니다.
주인이던 주체이던 자신이 객체의 자리로 내려오는데 반드시 수반되는 것이 자기 부인이라는 과정이에요. 힘든 과정입니다. 내 것, 내 시간, 내 물질, 내 의, 내 정의, 내 야망, 내 생각의 우월함, 자존심, 이것들이 깎여나가는 자기 부인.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릇으로 완성되어 가는 과정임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나의 증거들이 되는 것은 틀림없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것처럼 미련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고난의 길, 한 번뿐인 인생을 낭비해 버리는 일로 세상에는 보여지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러나 이 세상에, 이 세상이라는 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보게 된 자들은 자신이 놓여진 현실 속에서 모든 것들을 세상적인 논리로 해석하던 그 관점이 해체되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전 자신이 추구하던 자신이 채워지던 삶, 자신의 성공, 아름다움, 물질, 명성, 이 모든 것들이 지옥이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한 자들은 이 역사가 하나님이 모든 세계와 창조물의 주인이 되어 가시고 나는 그 주인 되었던 자리에서 내려와 종속, 객체로 낮아지는 과정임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낮아지는 자들을 통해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으로 조금씩 조금씩 빛처럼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믿음 지키어 내시느라고 힘드시죠? 성도님들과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힘듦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셔요. 여러분, 그게 맞는 것입니다. 잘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힘들지 않으면 그게 가짜일 가능성이 큰 겁니다. 목사인 저도 매일매일 이것을 붙잡고 struggling 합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낚싯줄을 세상에 던져놓고 눈에 보이는 대물 하나 건져내면 기뻐하고 그런 대물 건져낼 기대로 살아가는 것, 이런 것은 신앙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무관한 삶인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과 욕망을 채워가는 삶에 불과해요. 여전히 자신이 채워지는 것을 행복의 조건으로 삼고 사는 거예요. 매일 쓰러지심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 제가 오늘도 쓰러졌습니다. 왜 이렇게 힘든 것인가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릎 꿇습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고민하시고 기도하시며 여러분들의 의지를 쳐서 복종시키려 함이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에 있으시다면 지금 바르게 신앙의 길을 갖는 것이, 가는 것이 맞으시는 거예요. 그게 바른 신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렇게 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계시록을 보면 흰옷 입은 사람들이 세상의 고난에서 불탄 고난 속에서 뛰쳐나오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뛰쳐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위로하시고 눈물을 닦으시고 그들의 세상의 고난에서 불탄 것 같은 옷을 흰 옷으로 갈아입혀 주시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은혜와 행위를 동일선상에서 거론하는 것조차 반개혁주의적인 것으로 말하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 교회는 철저한 개혁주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고 복음주의를 따라가는 교회입니다. 은혜와 행위를 동일선상에서 이야기하면 이것을 반개혁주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성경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근본주의적인 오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온 자들은 그들의 자유의지가 하나님께 한쪽이 고정돼요. 물론 그들의 의지가 여전히 한쪽은 세상 밖으로 있기에, 세상에 향해 있기에 유혹되고 실패하지만 은혜 안으로 들어온 그들의 자유의지는 더 이상 아담처럼 타락할 수 없는 자유의지로 하나님께 한쪽이 고정됩니다. 고무줄처럼요. 고무줄의 한쪽 끝은 여전히 불안하겠죠. 불확실성이 가장 크겠죠, 이쪽은. 그럼에도 이 줄은 불완전한 세상으로 튕겨져 나가지 못합니다. 왜? 은혜의 한쪽이 붙잡혀 고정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결국 은혜 앞으로 가까이 갈수록 줄은 흔들림을 멈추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야 되지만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날마다 그것을 쳐서 복종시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여러분들의 의지를 그렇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크리스천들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처럼 고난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에요. 우리는 고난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고난이라고 여겨지는 그 상황 속에서도 크리스찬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설렘으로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주안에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이런 삶을 또 살아가십시오. 많이 고민하세요. 내 의지가 주를 기쁘시게 하는 곳에 사용되게 해 주십시오. 사소한 것에 분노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감사하게 해 주십시오.
성령을 의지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참아내시고 인내하십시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나의 사랑이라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진정한 행복인 거예요. 생텍쥐페리의 소설 어린 왕자를 보면 어린 왕자가 우물을 찾으러 가는 장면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샘을 감추고 있기 때문이야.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사막이 아름다울 수 있습니까? 어떤 행복의 조건도 그 안에 없어요. 그런데 그런 사막이 아름다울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를 찾으라면 그 안 어딘가에 샘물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 행복의 근원이 무엇인지 아는 자들이에요. 행복의 근원을 발견한 자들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붙잡고 가시면 돼요. 다른 것들은 다 없어질 것들이에요. 이런 자들에게 세상의 것들이 더 이상 행복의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이 세상은 나의 만족과 유익, 행복을 채우는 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나의 몸에 채워 내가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이들 또한 발견하도록 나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사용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라는 고백하면서 매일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임을 너무 잊고 삽니다. 왜냐하면 이 현실이 너무도 저를 힘들게 할 때도 많이 있고 또 현실에서 오는 유혹과 요구들 때문에 없어질 세상의 것들을 행복의 절대적인 것으로 여기면서 세상 속에서 그 틀 속에서 너무도 많은 시간을